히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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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글이 IBK기업은행 알토스 배구단 김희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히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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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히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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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글.
이거 이거 이거.
왜 히글이에요?
어 이제 희진이라는 이름과 이제 비글 이제 강아지 악마견이잖아요. 아, 또 장난기가 많아갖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합쳐서 만든 게 히글.
예상은 했지만 역시나였네요.
네. <laughs>
<laughs> 왠지 딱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어, 김희진 선수 오늘 우리 자기소개를 해주실 텐데요. 저희가 또 평범하게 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. 이 캡틴인데 특별하게 해야겠죠?
그죠? 어, 어떡해. <laughs> 이걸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.
네.
제가 질문을 스피드하게 할 건데 희진 선수도 간단하게 스피드하게 답변해 주시면 돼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죠? 준비되셨죠?
네.
아, 저도 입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빨리 대답을 해야 돼, 말을 해야 돼서 할게요. 시작! 생년월일은?
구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.
성별!
여자.
가족관계!
엄마, 아빠, 오빠, 나.
키 몸무게!
<laughs> 키 몸무게 비밀. <laughs> 장점 잘 모르겠어요.
자신의 장점! 자신의 단점!
잠이 너무 많아요.
성격을 한마디로?
어, 너무 쿨하다?
좋아하는 음식?
다.
지금 점점 너무 늦어지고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긴장하셔야 돼요. 좋아하는 색깔!
파란색.
좋아하는 계절?
가을.
잘하는 게임!
다? <laughs> 이상형 나보다 어깨가 넓은 남자?
이상형!
네.
자, 주량은?
뭐 갈 때까지?
술버릇은?
잔다.
결혼 언제쯤?
할 수 있을까요?
거울 앞에 서면?
어, 살쪘나?
아침 기상시간?
일곱 시 이십삼 분.
친구와 약속, 친구가 오지 않는다면?
내가 안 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.
오케이. 사랑하는 사람이 바람을 핀다면?
어, 죽지 그거는. 아.
성형하고 싶은 것은 또 딱 한 가지만.
눈.
눈이 왜요?
저 무쌍 좋아해서. 무쌍하고 싶어요.
아, 무쌍.
무쌍 그런 시술 있다면.
첫사랑은 언제?
삼 년, 사 년 전.
자신이 한없이 약해 보일 때.
약해 보일 때? 아, 배고플 때?
다시 태어난다면?
다시 태어난다면? 아, 금수저.
<laughs> 좋아하는 꽃은?
어, 알러지가 있어서 별로.
좋아하는 날씨?
바람 선선하게 불고 햇빛 있는 날?
좌우명은?
저명, 이왕 한 번 사는 거 진짜 멋있게 살다 가자.
가장 잘 만드는 음식은?
어, 제가 요리를 좀 이렇게 잘해요.
어떤 걸 제일 잘하세요?
어, 그냥 뭐 이것저것 뭐 레시피 보고.
배우신 거예요?
아니?
어, 그냥 어, 타고났구나.
네.
깨똑 프로필에 쓰여있는 말은?
백 퍼센트.
백 퍼센트. 왜 백 퍼센트예요?
뭐든지 백 퍼센트를 다 하자는 의미에서.
음, 영화 한 편만 추천하기.
어, 노트북.
어, 지금으로부터 십 년 후 난 뭐 하고 있을까?
어, 공부? <laughs>
<laughs> 자주 쓰는 말.
제가 쓰는 말 약간 비속어인데.
해보세요. 저희가 삐 처리해드릴게요.
다 식빵 좀 많이 구워요.
<laughs> 식빵. 배구 여자들이 식빵이라는 말을 <laughs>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 우연히 지나가다가 헤어진 남자를 만난다면?
맥주 한잔 할래? <laughs>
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?
가족.
자신이 애교가 있다고 생각하는가?
아니요.
음, 잠 안 올 때 하는 행동은?
잠 올 때까지 자세 바꾸는 거.
<laughs> 지금까지 얼마나 솔직했나요?
어, 한 팔십 퍼센트 솔직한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아, 안녕.